괜찮아. 내가 왜 그렇게 보는가?
버기카로 왔어. 버기카로. 오, 좋아 좋아. 사람 많다. <laughs> 재밌다 재밌다. 왔어 왔어. 저 부모님이랑 같이 오늘 바나힐에 왔습니다. 저희는 택시를 타고 왔고 콴띠라고 기사를 불러서 60만 동으로 왔어요. 일단 티켓을 저희가 받아가지고 카카오톡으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톡을 제시하면 되니까 빨리빨리 움직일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8시 한 40분 됐는데 굉장히 웅장합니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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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외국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빨리 지금 케이블카 타러 갈게요. 맵도 일단 하나 챙겼어요. 일단 입구에서는 사람들이 좀 빨리 뛰어서 케이블카를 먼저 타라고 해서 빨리 일단 케이블카 먼저 타겠습니다. 케이블카를 여기서 타라고 하더라고요. 호이안. 아유, 없어 없어 없어. 사람이 없다. 운 좋게. 사람이 없어서 바로 탈 수 있겠네요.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안 무서워 괜찮아. 오. 와.
이렇게 봐야겠네.
와,
이게 사람
와, 엄청 좋다.
이거다.
무서워 무서워. 뭐 어때?
좋아.
좋아? 아빠는 아빠 어딨어? 아빠 좋아?
됐다.
안 무서워?
응.
아무도
<laughs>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야 계속. 와, 너무 좋다 진짜.
아, 어머, 이렇게 보이냐?
와, 와우. 떨려 떨려. 너무 좋다 진짜, 그치?
Đi xe tăng lại có cả đi mấy đường cơ à?
하동도 이거보다 더 높더라니까.
Hiện tại là
목포보다 날씨도 좋다.
아니, 날씨가 너무 좋네.
날씨.
Thế đi chùa Hương có một đoạn mà cũng đã sợ rồi nhỉ?
날씨가 너무 좋아.
Chùa Hương á. Nhưng mà lên lên cao một chút.
엄마 이거 뭔 줄 알아?
뭐야?
이거는 멀미한 사람들 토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어. 그래?
진짜 좋다. 날씨가 엄마 3대가 덕을 쌓아야지 날씨가 좋대.
어, 맞아. 날씨 더 엄청 높다.
그치? 귀가 멍멍하다. 저 흔들려 흔들려. 와, 진짜 너무 이쁘다. 그치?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높다.
와.
Xuống sớm rồi nhá.
이야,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와.
Nó vừa
여기서 올라왔어.
không, cáp là cáp chưa chạy thôi.
Ủ hết cả đầu.
와, 바위가 멋있다. 아니, 이거를 어떻게 달았을까?
Máy bay lúc cất cánh hạ cánh còn
그치?
설악산도 달았지 뭐.
아, 그래도 이걸 어떻게 달았을까? 이 케이블을. 너무 시원하다. 이제 올라왔어 다. 와, 한 20분 탄 것 같아.
Giờ mà cho xuống cái rừng đấy chắc lạc không lối ra vậy.
Đấy, thế chị tua cái chú ngô này chị ra chỗ đầu chỗ cuối đấy chứ.
손을 꽉 잡고 있어. 손을 무서워서 꽉 잡고 있어. 와, 진짜. 아빠 엄청 시원하다. 엄청 시원해. 골든브릿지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와, 와, 와. 엄마 신났다. 아빠도 가서 찍어. 너무 시원하다. 와, 와. 동영상이야, 동영상 엄마. 와, 어때?
동영상이야? 너무 멋있어요.
와, 손 봐, 손, 손.
너무 좋아.
와, 너무 좋지. 바람이 너무 시원하다. 진짜 너무 시원해. 와, 와. 엄마 갔다, 엄마 갔다. 엄마 사진 찍어달래. 엄마 신났다. 사람이 별로 없어. 왜? 와, 봐봐. 너무 좋아. 와. 엄마, 봐봐, 이거 보자, 이거 봐봐. 와. 저기가 다낭 비키비치잖아. 와, 무슨 산에서 연기 나는 것 같다. 너무 좋다, 진짜. 엄마, 여기서 한번 찍어줄게. 예쁘다, 여기. 여기로 또 서봐, 서봐, 서봐. 핸드폰 줘봐. 괜찮아, 거기 있어도 돼. 저기서 올라와서 일로 가면은 이제 정상으로 올라가는 거야. 일로 간대. 아까 저기 우리 그거 비키비 이거 손바닥에 있는 거 저기 있는 거고, 여기를 봐서 일로 올라가서, 그렇지. 가만. 예. 아, 너무 좋다. 만족스럽습니까?
너무너무 만족해요.
오. 너무 좋지?
너무 좋아요.
와, 봐봐, 저기 산 정상이 보여.
아유, 너무 좋다. 우와, 저 건물 나오게. 우,
와, 장관이다. 아빠도 가봐.
우, 빨리, 빨리 와, 이서 빨리. 같이. 너도 찍어줄게, 빨리.
알았어, 기다려봐.
와, 너무 좋다.
너 찍어줄게.
됐어, 됐어, 괜찮아.
그래?
어, 난 괜찮아. 우리 가족끼리 찍어야지. 와, 엄마 장난 아니야. 너무 좋아. 지금 동영상 찍고 있거든?
그래?
너무 좋아. 와.
와, 대박이야, 대박. 오, 좋다, 좋다.
좋지?
어, 너무 좋아.
와, 여기 안 올 뻔 하면, 안 오면 어쩔 뻔했어.
오, 다낭이 너무 좋아요.
좋네.
<laughs> 엄마, 만약에 다른 부모님 모시고 와도 좋겠지?
어, 아, 무조건 다낭이야.
무조건 와야 되겠지? 다낭이요?
오, 진짜.
와볼 만하네.
진짜 좋다.
와, 진짜 너무 좋다.
이제 언제 이제 못 오지 이제.
와, 올 수 있지, 왜 못 와.
에어컨 왜 못 와, 못 오기사.
그래?
한번 더.
얘기 통을 봐라.
사람 얼굴 해놨지.
여기까지 올라왔구나.
와, 세상에 잠자는 사람, 얼굴 사람 얼굴이야. 봐봐,
아직도 공사 중인 게 많어.
그렇지.
여기 공사 중이고 다 공사 중이고.
여기 니네 아까 니네 건 올라왔잖아, 저기.
그러니까 공사하는 거야.
야,
추가적으로 밑에도 이제 만드는 거야.
저거 탄 같다, 이거.
아, 맞아, 맞아, 맞아. 루지 바로 타야 돼.
어, 우리 한가할 때 잘 왔다.
일단 가서 바로 루지 타야 돼. 사람이 없네 오늘 진짜로.
오,
진짜 없다. 이 정도면 진짜 없는 거다.
세상에.
와우. 내려야 돼. 가방 그렇지?
어머나.
일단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올라오자마자 루지를 바로 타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사람이 없어요. 주말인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진짜 없어. 일단 알파인 코스터 한번 물어보러 갑시다. 그 알파인 코스터 입장인데 바로 될지 모르겠어요. 사람이 너무 없어서 진짜 대박이다. 사람 많다 여기 알파인 코스터. 사람이 꽤 있구나. 와, 멋있다. 잘 다녀오세요 아버지 어머니. 뒤따라갈게. <laughs> 아니 이제 다 탔는데요. 이제 이렇게 올라가요. 저희 어머니인데 <laughs> 자동으로 이렇게 타면 자동으로 레일로 올라가네요. 와, 대박. 와! <laughs> 나 100km인데 씨, 갈 수 있나?
아까면 해줘.
와, 좋아요, 좋아, 좋아. 8만 동이니까 4,000원. 재밌지?
재밌지? 너무 재밌다.
<laughs> 공짜 다 공짜. 티켓 안에 다 돼 있어.
지금 안 밀렸을 때 타자, 빨리빨리.
그러니까 범퍼카도 탔습니다. 엄마는 왜 저기 혼자 있어? <laughs> 저 유럽에 온 것 같다. 스타벅스, 여기 스타벅스 있네 바로. 이쁘다. 가 있어, 아빠도 가 있어봐. 와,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엄청 좋다. 세상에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다 있을까.
망고도 있고. 어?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냐고.
<laughs>
너무 아름답고 멋있다.
아, 줄 섰다니까.
너무너무 환상이야, 환상. 꿈의 환상이야.
밥도 여기서 먹을 수 있나 봐. 맛집이 있네. 먹게끔 이렇게 거리에 식당이 다 있네.
와, 세상에. 그 높은 건물에다 이거 짓느라고 얼마나
그러니까.
어마어마해.
아니 여기 가면 길거리에 음식을 판대. 응? 길거리에 음식 판대.
궁이다, 궁. 궁이야, 궁. 궁이야, 궁. 어? 세상에. 살다가 살다가 세상에 이런 데를 다 와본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저기가 절이래. 한번 가볼래?
오, 절도 한번 가봐야지 뭐. 이건 한번.
가보자.
너무나 절, 다낭절은 또 절이야.
원래 베트남이 절이잖아.
계단 타고 올라가야 돼.
계단 타고?
어.
타고.
가.
야, 맛있는 밥을 먹기 위해서 또, 응?
가봐, 가봐. 가보자, 가보자. 다 가봐야지.
눈호강을 너무 많이 한다.
한 5분 걸어오니까 정상으로 왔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굉장히 한적해요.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신이 된 느낌이에요. 신이 된 느낌. <gasps> 와, 진짜 너무 좋다. 이 벌 게 없는데 그래도 전경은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다. 와, 와, 구름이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비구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와, 저
차가 여기까지 올라오네.
케이블카인가 보다. 아, 가는 케이블카, 내려가는 케이블카.
아까 케이블카 막 여러 개 있었잖아.
이거는
케이블카 여러 개 있었잖아.
먹자. 먹자. 어찌어찌 와서 먹을 데서 먹을 거 왔어.
생맥주도 있다, 야.
이거 맛있대. 가만, 자리에 앉을까?
그냥 그늘 자리는 다
자리 먼저 앉자. 어찌어찌 먹을 때 왔어. 맛있겠다. 꼬치? 바베큐?
Ừ, cho chí thằng hướng này rẽ trái ạ. Dạ, chí thằng hướng này rẽ trái.
꼬치랑 맥주는 따로라서 꼬치 사고 맥주. 아, 이렇게 번호를 주네. 드세요. 먼저 드세요.
건배. 짠.
맛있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제 엄마와 아빠하고 둘이 먹을게.
두 개만 시켰어. 두 개만 시켰어.
그래. 여기까지 와서 맥주 비싸지.
야, 이거 그냥 이렇게 해본다.
저 작은 잔도 있는데 저거.
깬다.
와우.
안 돼.
이건 소, 이거는 닭.
소고기는 질겨서 못 먹겠다.
하나야? 두 개만 달래. 또 있는데.
소주 한 방울 쏘줄까?
좋다. 굉장히 나이스한 거였어.
어?
굉장히 나이스한 센스였어.
먹으라고. 엄마.
어휴.
야, 그래도 좀 즐겨야지 좀.
아, 즐겨, 즐겨.
제 지위가 조금 있어야 그지. 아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너무 좋아요, 진짜로. 부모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대만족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냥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정상에 올라와서 다 같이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기분이 좋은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다 돌아보고 한 바퀴 쭉 돌았어요. 그냥 여기 오니까 너무 좋네요. 이제 저희는 다낭 바나힐을 다 보고 이제 갑니다.
찍어 그냥.
아직 공사 중인 게 많은 것 같아요. 와, 그래도 진짜 너무 좋게 봤어요. 와우.
영수가
엄마 안녕해줘.
안녕.
와, 공사 중이긴 한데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다.
너무 좋았지?
너무 좋아.
와, 저 봐봐.
구름 좀 봐.
구름 위에 떠다니는 것 같아.
아,
봐봐. 구름이 장난 아니야. 멋있네. 그치? 어때? 바나힐 어때? 엄마 만약에 다른 사람이 부모님을 모시고 올 때 다낭 바나힐을 꼭 추천해, 안 추천해?
강추.
강추.
진짜 강추.
<laughs> 진짜 강추. 아, 너무 좋았지?
강추합니다.
그치? 부모님 다 좋아할 것 같아.
부모님 모시고 오세요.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오면 무조건 진짜 바나힐을 꼭 와야 될 것 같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를 볼 수, 봐봐.
와,
와, 이거를 저 봐봐. 저 구름 봐봐. 엄마, 여기 봐봐. 구름이 내려가는 것 같아, 지금 봐봐.
그렇네. 아까보다
와, 이거 진짜 다낭을 와야 돼. 다낭 오면 바나힐은 무조건 와야 될 것 같아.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날씨만 좋으면.
무조건.
진짜. 여러분들도 꼭 다낭 오십시오.
남창식.
바나힐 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남창식.
아, 이제 그만 찍고 저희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예. 안녕 한번 해줘, 다 같이.
안녕.
아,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바이바이.